인스타그램에 올려서 굉장히 핫한 반응이 있었던 육 년 전 나의 몸 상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젤리니 여러분, 제이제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서 제이제이는 원래 하체 발달형이라 이 엉덩이 사이즈는 타고난 거다 라는 말씀을 많이들 해주셔서 음 맞아, 난 그런 거 같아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최근에 사진 자료를 정리하다가 저의 육 년 전 사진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끄암놀! 젤리니 여러분들에게 바로 공개합니다. 나의 엉덩이 상태가 왜 저런 거지? 허리를 왜 이렇게 꺾고 있는 거지? 더 웃긴 건 허리를 꺾었는데도 엉덩이는 없어요. 특히나 이 힙의 상하부가 갈라지지 않고 쉐입 자체가 불명확했어요. 그래서 팩트! 하체 발달형은 맞지만 허벅지 발달형이다. 엉덩이는 없다. 허리를 너무 꺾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올린 사진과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이 이천이십 년 겨울쯤 찍었던 사진이라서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텀이 있는 사진이네요. 사진을 비교해보면 전체적인 신체 사이즈 자체는 비슷한데 유독 엉덩이 사이즈의 차이가 큽니다. 아, 잘 자라줬다 진짜 내 엉덩이. 볼륨의 차이도 물론 있지만 그보다 더 의미 있는 것은 허리가 꺾이지 않은 골반의 중립 상태에서 힙의 상부와 하부가 잘 분할되어서 보인다는 점이죠. 과연 육 년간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이천십오 년이면 제이제이가 살롱드핏을 오픈한 직후인데요. 제 운동 스타일이나 프로그래밍을 하는 방법 등등이 이천십오 년 이후에 굉장히 큰 격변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전에 찍어놓은 사진들을 보면 주로 저는 정면 사진이 많아요. 근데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는 제가 이 측면과 후면의 몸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면서 라인을 만들고자 생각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조금씩이지만 사진도 남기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엉덩이의 모양이 점점 좋아지고 볼륨감도 생긴 건 백 퍼센트 운동이에요. 이게 운동일 수밖에 없는 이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이천십오 년 스쿼트의 모습을 보면은 운동이 주로 이 허벅지, 무릎 관절 위주로 일어나고 있어요. 내려갈 때 골반이 유연하게 바깥쪽으로 확장되면서 둔근도 바깥쪽으로 밀려나가야 하는데 그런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타이밍에 골반도 역시 아래쪽으로 함께 말리면서 기립근 뒤쪽 부위는 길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흔히 말하는 버드윙크 동작이죠. 힙 런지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이런 동작은 힙을 잘 사용하고 있는 것이 보이긴 하지만 스미스를 사용할 때 마찬가지로 일정 시점 이상이 내려가면 엉덩이가 근육이 벌어지면서 잘 사용된다는 느낌이 들지 않고 허리에 무리가 가 보이는 모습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동의 템포가 미디움 템포로 다소 빠른 편이고 가동 범위 또한 굉장히 제한적이었어요. 최근에 했던 또 스쿼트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이 영상을 보면 스탠스 자체도 제 골반 넓이나 기타 등등을 고려하여 좀 더 넓어졌고요. 내려가는 구간에서 골반에 말림이 없습니다. 예전보다 가동 범위가 많이 좋아졌어요. 내려갈 때 이 무릎도 외회전이 잘 일어나고 있고 둔근이 어느 정도 바깥쪽으로 밀리면서 엉덩이 사용 범위가 훨씬 좋아졌죠. 과거에는 힙이 전혀 움직이지 않았었는데 상체가 과도하게 앞으로 쓰러지지 않고 어느 정도 세워져 있되 기립근이 과신전되지 않다 보니까 들고 있는 이 중량 자체가 앉았을 때 엉덩이 후면부에 잘 실릴 수 있는 각도가 슬슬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벌어지는 무릎의 각도를 보면 내전근이나 이런 골반 주변부들의 근육들도 훨씬 더 협응 능력, 유연성 모두 다 좋아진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니까 그냥 단순히 모양만 변한 것이 아니라 운동하는 스킬이나 레벨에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었다. 즉 많은 분들이 제이제이는 약간 서구형 몸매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등에서부터 엉덩이가 시작되는 그 위점 허리까지가 굉장히 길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피트니스나 아니면 우리가 좋은 체형이다 말하는 구간에서 굉장히 불리한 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 스쿼트를 할 때 도저히 각도 모르겠고 중심도 잘 잡히지 않고 총체적 난국을 항상 겪고 있었습니다. 그럼 과연 이 육 년간 어떤 노력을 했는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제한된 가동 범위를 늘리려는 노력을 꾸준히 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앉은 키를 재는 게 컴플렉스다 보니까 앉은 키를 이렇게 낮추는 게 습관이 되었었습니다. 이런 자세가 결국에는 골반 주변부 근육들을 타이트하게 만들어서 스쿼트를 할 때도 골반이 잘 뒤로 빠지지 않고 자세가 나오지 않게 만드는 안 좋은 자세라는 걸 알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골반 주변부의 밸런스를 확보하기 위해서 내전근 스트레칭, 햄스트링 스트레칭, 골반의 움직임 등을 평소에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굉장히 다양한 포지션에서 엉덩이 운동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템포도 다양하게 적용을 했는데요. 내려가는 긴 수축, 우리가 흔히 말하는 네거티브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근육이 정확하게 동원이 되어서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사용된다 라는 느낌을 받으면 그 이후 짧은 수축에서는 굉장히 느낌이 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약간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엉덩이를 최대한 개입을 시키려고 템포를 늦췄던 것 같아요. 드라마틱한 변화 이후부터는 빠르게도 하고 천천히도 하고 이런 스킬들을 좀 섞어가면서 다양한 템포의 수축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연습을 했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직도 스쿼트나 런지 자세가 완벽하게 나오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를 계속 꾸준히 연습하다 보니까 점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거의 스무 살 때까지는 정말 앉아서 공부만 하던 스타일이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운동신경이 없는 사람이었죠. 타고난 체형적인 문제도 있지만 또 이렇게 운동을 싫어하고 운동신경도 없었던 사람이다 보니 몸을 만들고 유지해 나가는 것이 결코 지금도 쉽지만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한 일주일 정도만 운동을 쉬면 엉덩이의 쉐입이 가장 먼저 무너지고 볼륨 자체도 꺼지게 돼요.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 한들 내가 수행하기 어려운 동작들을 찾아서 이해를 하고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한다면 결국에 이 몸의 모양은 더디지만 천천히 변한다는 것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물론 내가 좀 좋게 타고난 부위 같은 경우 조금의 노력만 해도 잘 만들어지고 잘 유지가 됩니다. 저에게 있어서 허벅지가 바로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이런 강점 부위가 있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다 라고 생각이 된다면 나는 없으니까 더 노력을 하면 됩니다. 그런 노력들의 결과로 얻은 몸일수록 더더욱 값지고 스스로 또 더 큰 보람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오늘의 결론, 오늘부터 우리 열심히 운동해야 되겠죠? 제이제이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컨텐츠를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젤리니 여러분 모두 안녕!